안녕하세요. 바닥의 달인 슈퍼개미 옥교수입니다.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옳은 투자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어떤 기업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회사는 말 그대로 에이치엘비 바이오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표적 항암 치료제를 만들고 있죠. 개발하고 있죠. 이 표적 항암 치료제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바로 이 리보 세라립이라고 하는 요 치료제입니다. 요 치료제. 요게 이제 9월 달에 이제 시간이 다 됐어요. 9월 9일, 그 다음에 뭐 10일, 11일, 12일까지인가요? 아무튼 이 프랑스 파리에서 하고 있는 암학회에다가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 리보세라닙에 대해 가지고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효능 10건 이상에 대한 결과가 드디어 나올 때가 다 됐다. 그러면 이게 과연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판도라의 상자라고 합시다. 이 판도라의 상자를 한번 열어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면 좋은 판도라 상자가 되는 거고요. 괜히 열지 말아야 될 걸 열었다라고 하면 제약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그만큼 자신이 있으니까 박셀바이오에서, 아, 박셀바이오 아니죠. 에이치엘비에서 그만큼 또 발표를 하려는 것이 아닐까 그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이거 제가 이제 관점을 바꾼 바이오 종목 중에 관점을 바꾼 유일한 종목입니다. 왜냐? 이 에이치엘비가 제가 생각했을 때 예전이었죠. 작년만 하더라도 저는 어떻게 소개를 했느냐. 에이치엘비는 부실기업이다라고 이야기해드렸죠. 적자 기업이고요. 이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없다라고 이렇게까지 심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에이치엘비가 드디어 뭡니까? 돈을 번다라는 것이죠. 돈, 머니를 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부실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거는 뭐라고 말하냐? 체질 개선에 들어갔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또 제가 이런 얘기 했다고 흥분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년에는 정말로 그런 이야기 했었어요. 이 자리에서 방송을 꽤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야기 했느냐? 이거 갖고 가시면 큰일 난다. 이거 투자할 만한 가치 없다라고 그 당시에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관리 종목 가면 어떻게 하실 거냐 대놓고 말씀드렸죠. 그러고 나서 얼마 안 가서 진짜 하한가 갔어요. 그렇든 간에 이렇게 이야기했었던 종목이고 이제는 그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 종목이 체질이 개선이 되었다는 것이죠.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변화가 있는 것이죠. 생물과 같아요. 생물이 커질 때도 있고 작아질 때도 있는 것이죠. 자, 커질 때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는데 이 기업은 지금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상적인 기업으로 이제 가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에 대해 가지고는 우리가 상당히 나쁘게 보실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9월에 지금 가지고 있는 재료가 확실하잖아요.
9월에 날짜까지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날짜까지는 가지고 가셔야죠. 오늘 이 종목 9% 빠진다라고 해서 흔들리시면 안 된다는 것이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러 번 방송해 드렸는데 5만원짜리가 저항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저항 당연히 있죠. 왜냐? 여기 거래량 있잖아요. 거래량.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에 이때 더 갈 줄 알고 들어왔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고요. 본전 오니까 나가자, 여러분. 본전 오니까 나가자. 이런 심리가 더 작용했겠죠. 자, 그리고 이 자리에서 못 팔았던 사람들, 요 자리에서 팔 기회가 다시 한번 있었는데 안 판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심리가 어떻습니까? 자, 여기도 놓쳤고 여기도 놓쳤고 이번에 오면 본전에 진짜 나가자. 본전에 정말 나가자. 요 심리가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도가 좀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5만원 자리에 다 왔잖아요. 자, 5만원짜리에 닿았다는 것이죠. 닿았기 때문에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 가지고는 우리가 상당히 좋게 보실 수도 있는 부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봤을 때는 닿아서 매물이 좀 나왔다. 그렇지만 이 종목 팔 종목이 아니다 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계실 거다. 왜냐하면 제가 계속해서 그동안 강조를 했었던 이유가 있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 플랫폼이 리보세라립이죠. 파이프라인. 리보세라립이 어떤 파이프라인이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간암 1차 치료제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프랑스 파리 학회에서 나온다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선양 낭성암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를 합니다. 여기에 대해 가지고 표준 치료제가 없어요. 근데 이게 유일한 세계에서 유일한 치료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 세 번째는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요거 관련해 가지고 또 위암, 미암 관련해 가지고 3차, 4차 치료제가 가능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또한 항서제약을 통해 가지고 협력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임상이 가능한 회사가 바로 에이치엘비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 회사가 드디어 흑자 전환을 했고 그 2분기에는 아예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3년 연속 적자, 그리고 올해도 적자가 나와서 관리 종목으로 갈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 리스크가 낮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반드시 갖고 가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좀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기사에서도 나오죠. 유럽 암학회 앞두고 리보세라립 관련 다수 초록을 공개해야 된다.
국내 위암 2차 치료제 1상 결과와 그 다음에 중국 유방암 임상 결과 데이터도 공개를 해주고, 또한 이 캄렐리주맙 병용 간암 1차 치료제 결과는 8일날에 오픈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8일까지 갖고 가봐야죠. 이렇게 기사까지 내놓고 사실은 우린 실패였습니다. 이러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정신 나간 회사 아니면은 이렇게 대놓고 기사 써달라라고 얘기하는 회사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뭔가 모르겠지만 좋은 결과가 적어도 몇 건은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서울경제에서도 얘기하지 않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공개를 했는데 죄다 실패고 뭐다 결과가 좋지 않았고 뭐가 잘못됐습니다, 이럴 것 같으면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유럽 암학회에 대해서 얘기를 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계속해서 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좀 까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9월 5일이죠. 여기 보시게 되면 오늘 9월 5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185억 규모 비강용 검체도구 공급계약 체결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도 상당히 좋다. 그러면 이 회사가 바이오 기업이지만 이제는 정상적인 기업으로 간다라는 건 사실이죠. 여기 보시면 184억이죠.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미국이고요. 2022년 11월 18일, 기간도 굉장히 짧아요. 굉장히 짧은 기간에 이게 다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보십시오. 456이죠. 456. 뭡니까? 456이 2분기죠. 그리고 789죠. 789. 789가 뭡니까? 3분기죠. 3분기. 그러면 얘네들은 3분기 또는 4분기에 이게 들어간다라는 건데, 그렇다고 하는 거는 뭡니까? 하반기의 실적이 좋구나. 이 정도 우리가 예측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실적과 더불어 가지고 리보세라닙 관련된 부분, 이 부분이 공개가 된다라고 했을 때 결과가 좋다라고 하면 이 종목은 내일 상한가 가도 이상하지가 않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칼터 T라고 하는 부분도 있다. 여기에 대해 가지고 임상 1상 시험 계획서를 제출을 했다. 요거 이제 미국에다 제출을 한 거죠. 국내는 이제 굉장히 좁은 거고요. 미국에서 효과를 받아야, 인정을 받아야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약품이 되는 것이죠. 치료제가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에 대해 가지고는 우리가 앞으로 주목을 좀 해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 발표 있고 결과가 좋다면 제가 봤을 때 요 신고가, 요 고가를 뛰어넘는 신고가가 형성이 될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 저는 그렇게 거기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당연히 보유하셔야 되고요. 파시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010-8062-3467 숫자 7이고요. 텔레그램방 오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받아가십시오. 정보도 받아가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피코그린 8월달 추천주인데 55% 올라갔고 현대에너지솔루션 7월 추천주 108%까지 갔어요. 이런 종목들 받아가셔가지고요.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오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셔라는 말씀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에 50% 이상 급등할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챙겨가서라 라는 말씀 드릴게요. 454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이 뭡니까 텔레그램 방은 조작이라든지 절대로 유령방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 강의니까 강의까지 해드리는 굉장히 좋은 방이다라는 사실까지 말씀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